여기
자, 한번 설명 들어가고 네, 같이. 자, 체중이 어, 어디에 있어요? 왼발.
왼발.
어, 자, 왼쪽 사선. 자, 여기서 음을 딱 들어보면 뭔가 먼저 탁 이제 춤을 하시오 하고 딱 치는 소리가 들려요. 그럼 그 딱 치는 소리 들리고 나서 자, 따라락 딱 딱 따락 딱 딱 하고 착 쳐요. 그렇죠? 그러면 야가 어떻게 해요? 내려오는 동안, 자, 내려오는 동안 하체가 내려가, 하체가 내려가는데 야 발, 발이 슬슬슬슬 올라올 때 야는 여기서 멈추는 게 아니라 여기서 요렇게 내 엉덩이 쪽으로 여기 같이 요렇게 한다고. 그러고 나서 탁 같이 맥 한번 같이 쳐줘요. 그죠? 그럼, 그러고 나면 어떻게? 오른발 놔야 되잖아. 우리가 이렇게 있으면 계속 힘들잖아. 나 놓는데 어떻게 놓는다? 조심스럽게. <laughs> 조심, 자, 조심스럽게 이렇게 한, 아니 이 말을 해서 항상 조금 부, 부담스러운데 어떤 마음으로 놓, 놓냐면 여기 왼발은 이승, 여기는 저승이라는 바, 마음으로 놓으면 돼요. 그래서 저승을 발을 디딜 때 어떤 마음으로 놔요? 정말 힘들게 무겁게 놔야 된다는 얘기지. 자, 그렇지, 그렇지.
시끄러우면 저기
요렇게, 자, 따라락딱 하고 나서 탁 쳤죠. 그럼 자, 이 수건 내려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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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나서 발은 어떻게 해요? 요렇게 든다고. 요렇게 내 엉덩이 쪽으로 가는 동안. 그리고 나서 탁 쳐요. 그럼 자, 무겁게 놓습니다. 무겁게, 무겁게. 그리고 나서 요렇게 끌어, 끌어와, 끌어와. 자, 끌어오는데 이 왼발이 이렇게 가, 계속 있으면 돼요, 안 돼요?
안 돼요.
안 되지. 그럼 끌어내려. 자, 끌어당기면서 팔은 같이 내려가. 팔은 같이 내려가. 자, 내려갔다가 아까는 오른발이 움직였죠? 지금은 왼발을 끌어냈으니까 이제 왼발이 한번 같이 움직여줘. 자, 왼발 같이 살포시 조금만 올라갔다가 조금만 올라갔다가 살 내리면서 어? 꾹! 그렇지. 여기서 맥이 같이 인다고. 맥 소리가 들릴, 들릴 거예요. 그러면 자, 바로 당기죠. 음, 한번 한번 탁 쉬고 나서 우리 그 고수님 말씀대로 제가 뭐랬어요? 명, 명 짧은 사람은 숨 넘어간다고 천천히 당기라고. 천천히 천천히 살살살살 당기면서 지금 자, 오른발에서 어느 발로 알게 모르게 넘어가요.
왼발로.
왼발로 이미 넘어갔어. 그렇죠? 그러면은 여기서 그 다음 음이 바뀌어. 무슨, 어떻게? 어, 음 하고 이 어, 음 하면서 그 음감이 딱 들어올 때 백고동 소리처럼 자, 이제 떠납니다. 어, 음 눌러. 그렇죠. 눌러. 눌렀죠. 그리고 나서 차 여기 맥 요거 딱 하고 난 맥이 있어. 차, 맥. 그렇죠. 힘, 힘차게 이제 착 한번 쳐줘요. 자, 그리고 나서 어떻게? 보내, 보내. 그렇죠. 눌러, 눌러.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발 한번 착 들어요. 오늘 여기까지 할 수 해볼게요. 요 동작까지.
네. 정확하게 합시다.
<laughs> 정확하게 해야지, 정확하게.
예. 또 이거 해야지. <laughs>
자, 차, 음. 발 들면서 차.